꿈을 이루기 위해 두드리다. 도전과 혁신의 기업 두드림. 즐겁고 재미있게 일과 목표에 대한 열정, 동료와 회사에 대한 긍정, 회사에 대한 주인의식, 직원의 삶의 질 향상, 고객의 건강과 행복 추구, 사회봉사를 통한 나눔 실천, 두드림의 존재 이유입니다. 꿈을 가진 사람들과 꿈을 이루어가는 기업, 직원이 행복한 품격 있는 기업, 주식회사 두드림입니다. 두드림은 개인과 조직이 함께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2011년 주식회사 두드림 창립, 2012년 칼로커트 출시, 2013년 칼로커트 TVCF 장신영 편 제작, 2014년 in-house 종합광고 대행사 디플래너 창립, 2015년 사옥 입주, 2015년 칼로커트 TVCF 이보영 편 제작, 2016년 키성장 건기식 아이클타임 멀티비타민 밸런스타임 출시, 2017년 프로바이오틱스 락토드림 출시, 2018년 CRM센터 확장 이전, 2018년 롯데면세점 인천국제공항점 입점, 2018년 세종 거점센터 오픈, 2018년 칼로커트 신규 모델 하정우 발탁, 2019년 물류센터 확장 이전, 2019년 두드림 건강 프로젝트 출시, 2019년 온라인 쇼핑몰 두드림몰 오픈, 2019년 종합여행사 여행드림 창립. 두드림은 아름다운 나눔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2011년 창립과 함께 조직된 두드림 사랑나눔 봉사단은 매년 연탄봉사와 김장봉사를 실천하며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조직 문화가 만들어낸 아름다운 결실, 두드림의 나눔은 지역사회의 온기가 됩니다. 두드림은 기업의 이윤을 사회에 환원함으로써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두드림의 무한 열정, 많은 이들의 오늘과 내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칼로커트는 2012년 업계 최초 굶지 않는 다이어트라는 혁신적인 다이어트 제품으로 업계의 파란을 일으키며 등장했고, 현재까지도 업계 1위로 그 명성을 이어가는 두드림의 장수 브랜드입니다. 아이클타임은 키성장 기능성을 인정받은 황기 추출물 등 복합물과 6년근 홍삼을 주 원료로 하는 어린이 키성장 전문 건강기능식품으로 출시 3년 만에 품질 만족도, 소비자 평가 등 키성장 부문 6관왕 1위 수상에 오른 두드림의 자랑스러운 브랜드입니다. 두드림 건강 프로젝트, 기초 건강을 위한 두드림의 건강 프로젝트입니다. 직원의 웃음소리가 소비자의 만족으로 이어지는 즐겁고 재미있는 두드림에서 언제나 함께합니다. 직원이 행복한 두드림은 진심이 담긴 브랜드로 무한 지속 성장합니다. 삶의 품격을 더하다. 두드림.